아, 큰일 났네. 걔 대신 새로 한 명 뽑아야 되잖아.
아, 우리 단장님 머리 아프시겠네. 큰일이군.
어떤 초보자나 초심자, 아마추어 애들이 올까?
아저씨, 너 단어 시험 공부하냐?
그래, 너처럼 시험 망치긴 싫어. 카버키 혹시 꾀병 아니야?
카버는 삼월까지 장애자 올림픽 응원단에서 뛸 거야. 우리 전국대회가 이월이고 지역 예선이 사 주 남았으니까 카버를 기다릴 순 없어. 걘 정말 왜 그래?
다리 세 군데 부러졌다고 학교까지 쉬는 애가 어딨어? 우리도 쉬는 게 어때?
얄미워 죽겠어.
아무것도 모르는 착하고 순진한 애 하나 골라서 죽도록 고생시키려고 이런 오디션까지 하는 것도 웃기는 얘기야. 우리 그냥 휘트니 동생 제이미를 뽑자. 몸이 가벼워서 던지기도 좋고 투정도 안 부려.
언니보다?
어휴, 댁은 남의 일에 신경 꺼.
그럴 순 없지.
물론 제이미가 제일 잘하면 뽑아야지. 공정하게 심사한 후에.
준비, 차렷! 아니요, 이번에 한 거 아니에요. 다시 할게요. 미안해요. 준비, 차렷! 이겨라! <laughs> 준비, 차렷! 아, 다시요. 준비, 차렷!
우리가 이긴다. 우리 편 이긴다. 응원 동작 몇 가지 외워야 되는 거죠? 이거 하면 돈도 줘요? 어, 응원복 내 돈 내고 사야 돼요? 응원복이 빨간색인가 본데. 어, 난 그 색이 싫다고요.
준비, 차렷! 우리 선수 잘한다. <laughs> 도로스, 도로스 잘한다. 미안해요. 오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응, 잘하는데.
요요요! 안녕, 안녕! 시간 없잖아. 바빠! 어서 시작해! 응원 잘해봐. 하루가 즐겁잖아. 예!
브로드웨이로 나가신다. 헤럴드 광장으로 나간다.
어, 잠깐만요.
나느냐 미래.
그거 응원가 맞아요?
여기 뮤지컬 오디션 안 해요?
아니요.
Okay, uh, <clears throat> any more questions? I think we're good.